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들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요즘철 이렇게 노랗게 앙증스럽게 이렇게 꽃을 한참 피우고 이렇게 이제 열매가 달리고 있습니다. 유심히 보면은요, 잎과 줄기의 모습이고요. 바로 도깨비 바늘입니다. 귀침초라고도 하죠. 이거 보십시오. 이제 열매가 이렇게 열릴 때는 이 비슷한 가막사리하고 쉽게 구별이 됩니다. 이른 봄철에는 거의 구별하기가 참 힘들죠. 이 도깨비 바늘은 중국에서는 재배해서 판매도 하기도 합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서 덜 익은 열매를 몇 개 채취했습니다. 이른 봄철에는 어린 수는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었는데 약간 쓴맛이 있기 때문에 찬물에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고, 지금처럼 이렇게 앙증스럽게 꽃을 피우고 열매가 열릴 때는 지상부를 낫으로 뚝뚝뚝 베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채취한 것을 그늘에 말려 가지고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합니다. 물론 뿌리까지 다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차처럼 달여서 먹을 때는 말린 것 19g을 달여서 먹습니다. 이때 쓴맛이 있기 때문에 대추 같은 것 몇 쪽 같이 넣어서 달여서 먹습니다. 이 도깨비 바늘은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사포닌, 알칼로이드, 탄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이 도깨비 바늘을 달여서 먹고 백반증을 치료한 사례가 있어서 유명해진 약초이죠. 백반증이란 것은 피부에 하얀 얼룩 반점처럼 생긴 것을 말하죠. 또한 중풍이나 고혈압 환자가 이걸 달여서 먹고 병이 완치된 사례도 있습니다. 이처럼 백반증이나 중풍, 고혈압의 특효이고, 머리가 찌끈거리고 아픈 편두통, 위통, 또 몸에 붓기가 있을 때나 또 소염, 해독, 설사, 이질, 간염, 식도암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도깨비 바늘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